근데 내가 지금 특별히 한 것도 없어. 탁 허리나 몸의 계림이가 훨씬 좋아. 키도 하도 나보다 더 커.
어디서부터 걸으시는 거예요?
걷는 게 뛰어요.
뛰어요.
지금 이리 가면 팔당대교 하죠?
예. 몇 킬로?
저 팔당대교 가는 터널 있잖아요.
예.
얼마나 걸려요?
500m.
진짜요?
예. 여기 몇 킬로 뛰신 거예요? 몇 킬로?
320km요.
320킬로? 어디서부터?
강릉 경포대치고 여기 저 인천 저 정서진 아시죠?
이야, 거기까지.
네.
그 320킬로 뛰면 누가 상 줘요?
내일이면 도착해 내일. 대한민국 횡단.
아, 멋있어요. 아, 320km를 뛴대. 대한민국 횡단. 강릉에서부터 인천까지. 멋있다. 반성해야지. 나네 보니까 거의 뭐 한량이네. 320km 걸으시는 거예요? 오.
걷는 게 아니고 달리.
달리는 거예요?
엄청나시다. 달리기 320km. 아, 그럼 끄지 마. 아직 멋있는 데 남았어. 근데 저희가 방송이 꺼져. 터널이라. 다시 한번 시도해 보려고. 재시도. Try again. Try again. 자, 준비를 해야지. 자, 이 정도면 기어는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길이라 잘해야 돼 이제. 아까 방송 실패했어. 저분들은 강릉에서 인천까지 뛴대. 뭐 말로는 뛴다는데 <laughs> 걷는 것 같은데. 자, 저 멋있는 터널. 자, 이 터널을 안전하게 통과하기를 기대해. 예전에 여기가 기찻길이었어요. 네, 자전거길로 바뀌었지. <laughs> 난 거짓말 안 해, 저 아저씨들한테 아까. 500m 터널. 500m도 안 된다. 멋있지? 오, 되는데. 박수! 박수도 안 치고. 이야. 사장님, 이게 320km 걷는 거예요? 뛰는 거예요? 320km 뛰는 거예요?
제한 시간 내에 가는 겁니다.
그러면 상 줘요? 제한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죠.
제한 시간 내에 가는 겁니다.
아, 뭐 이리 급하냐, 얘들아. 에이, 어쩌다 너무 빨리 가는 애들은 그래, 천당도 일찍 가라. <laughs> 진짜. 아휴.
이거 최고 화질로 찍어봤어요. 밤이라 어떨지 몰라. 안녕. 아까 터널 화질 괜찮았어? 그러면 오늘 영상은 성공한 거야. 여기 팔당 물과 달과 이게 보이나? 또 보이면 성공한 거고, 안 보여도 나만 좋으면 됐지. 어휴, 강원도에서도 오는 사람인데 뭐. 아휴, 나야 뭐 아주 평범한 아저씨지. Thank you. 곧 끄자. 좀만 더 가다가. 감사합니다. 내일 시험 후에 뵙겠습니다. 안녕.